y는 x제곱 이렇게 있어, 알았지? 당연히 이 그래프 할 수 있지? 꼭지점이 원점이야. 0,0. 그래서 얘는 이렇게. 얘가 뭐야, 지금? 감소한 거지, 그지? 그리고 여기서 증가하겠지, 이렇게, 그지? 얘가? 감소하는 데야. 근데 감소하는 구간이 어디냐면은 x가 0보다 작은 곳이지. 이쪽은 x가 0보다 큰 곳이고, 그지? 근데 3차식이고 4차식이고 이렇게 나올 텐데, 그걸 어떻게 계산하냐면은 얘를 미분해 보는 거야. 미분하면 얼마야? 2x지, 그지? 이해가? 2x. 2x라고 하는 것이 뭐냐? <clears throat> 도함수란 말이야. 미분한 거니까, 알았지? 얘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게 x축이야. 이렇게 증가하겠지. 기울기가 2니까, 그지? 근데 얘가 0이 되는 값이 얼마야? 여기네. 0. 0 집어넣으면 0이잖아, 그지? 그게 여기란 얘기야. 0 집어넣었어. 근데 0 집어넣는데 0보다 작은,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이쪽이 0보다 작은 곳이잖아, 그지? 그때 이 값은 전부 무슨 값을 나타내? 마이너스 음수 값을 나타내. X축 아래에 존재하니까 함수값이, 그지? 얘네들은 전부 양수값이 존재해, 그지? 도함수가 함수값이 마이너스란 얘기는 이 원래 함수가 내려간다 이런 뜻이야. 감소한다 이런 뜻이야. 알았어? 플러스라는 얘기는 증가한다 이런 뜻이야. 이해갔니? 증가한다 이런 뜻이야. 도함수가 플러스라는 얘기는 증가한다는 얘기지. 이게 무슨 얘기냐면 도함수가 뭐라 그랬어? 기, 울, 기를 뜻한다 이거지. 그지? 얘가 x에다 뭘 집어넣으면 그 점에서의 기울기야. 근데 딱 봐봐. 요 점을 x가 요 점을 대입해서 그럼 요 점에서의 기울기가 양수야 음수야? 음수지. 그지? 내려가니까, 그지? 음수잖아. 기울기가 음수다라고 하는 것은 얘가 감소하고 있다는 얘기야. 알았어? 자, 요 점을 딱 대입했어. 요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양수네, 그지? 그러면 요 점에서는 양수니까 증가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자, 문제 보자. 120번. 120번. 자, y는 fx는 마이너스 얼마 이게? X 세제곱. X 세제곱이야. 자, 이 그래프가 뭔지 몰라, 나는. 안 배웠으니까, 그지? 근데 얘를 미분해보자, 이거야. F prime X. 뭐가 돼? 마이너스 3x 제곱이지, 그지? 2차 함수는 배웠잖아, 그지? 그래서 마이너스 3x 제곱이 어떤 그래프냐, 그러면 꼭지점을 원점으로 하고 이렇게 가는 그래프다 이거지, 그지? 그러면 얘네들을 대입했을 때 값이 뭐가 나와? 마이너스, 그지? 얘는 0. 얘네들 대입한 값도 뭐가 나와? 마이너스. 이렇게 나오지? 마이너스라는 의미가 뭐라 그랬어? 원함수는 뭐다? 감소하는 거다, 이거지. 내려가는 거야, 알았어? 얘가 어떻게 그려야 되느냐? 얘를 그리면 0 대입하면 0이니까 여기를 지나가야 돼. 알았지? 이 그래프 그리는 거야, 지금. 이해 갔어? 근데 x가 0보다 작은 이쪽에서는 마이너스니까 내려가야 돼. 내려가면서 이 점을 지나가야 된단 말이야. 알았지? 그러니까 내려가면서 그냥 이 점을 지나가요. 이렇게. 알았지? 그리고 또 내려가야지, 그지? 내려가다가 여기를 지나가면서 또 내려가니까 그냥 이렇게 그리면 좀 돼. 계속 내려가는 그림이지. 알았지? 내려가고 내려간다. 알았어? 내려가고 내려간다. 자.